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뢰되 내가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아니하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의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아멘. 할렐루야. 네. 얼마 전에 제가 티비에서 어, 그, 그 진화론에 관한 어떤 그 설명을 하는 어, 그런 그 티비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화, 진화론 하면 우리가 이제 가장 쉽게 떠올리는 거는 아, 작은 세포가 이렇게 아주 작은 하나의 단세포가 여러 가지 세포로 바뀌게 되고, 또 그 여러 가지 세포가 어떤 동물로 바뀌게 되고, 그 동물이 뭐가 바뀌어서 또 뭐가 이렇게 바뀌어서 또 바뀌고 바뀌어서 결국에 뭐가 됐다는 겁니까?
이게 사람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주 쉽게 생각하면 아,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뭐 이렇게 원숭이가 뭐가 침팬지가 되고 침팬지가 뭐가 됩니까? 이 사람이 되는. 여러분들 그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그걸 진화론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티비에 나왔던 이 그 과학자죠. 진화론자인 이 과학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주 충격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거는 진화론이 아닙니다. 그런 진화론은 잘못된 겁니다. 그런 진화를 어, 정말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건 가짜입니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계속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진화론의 출발점이 이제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쓰게 된 찰스 다윈이라는 과학자가 그거를 썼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찰스 다윈이 어떤 사람인지도 쭉 설명을 하면서 이 종의 기원이라는 이 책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절대로 찰스 다윈이 종의 기원을 썼을 때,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썼을 때 이러한 그 진화론을 이야기한 적이 없다. 단지 종과 종 안에서, 그러니까 종과 종이 조금 새벽에 어려운 얘기이지만 이 종이라고 하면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원숭이 종, 그죠? 예, 그러면 인간 종, 또 무슨 종, 파충류 뭐 이렇게 있으면 그런 종들 사이에서의 변이는 일어나고 진화는 일어날 수 있으나 종과 종 사이에 일어나는 변화는 없다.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과학 시간에 진화론이라고 배웠던 뭐 원숭이가 이렇게 변해가지고 사람이 되는 그런 일은 그건 진화가 아니다. 종의 기-, 종들 안에서의 어떤 변화를 얘기하는 거지 절대로 종과 종을 뛰어넘어서 여-, 그런 변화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야, 저거는 진화론을 설명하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설명할 수 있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얘기하는, 이렇게 쭉 얘기하니까 어, 맞아. 그러면 저렇게 되면 맞지. 환경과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어떤 종 아니, 종, 어떤 종이 있으면 그 종이 때로는 뭐 손이 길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뭐 물고기들이 아가미가 커지기도 하고, 또 뭐 밑에 아주 밑에 압력이 높은 곳에 사는 물고기 같으면 납작해지기도 하고, 이, 여러분 이런 변화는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변화를 이야기하는 거다라는 얘기를 해서, 와, 그러면 이분들이 얘기하는 이 진화론이라는 게 결코 그 뭐 좀 잘못된 게 아니네라는 생각을 잠깐 하는 순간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한 그림을 하나 보여주면서 그래서 찰스 다윈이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림을 하나 소개시켜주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쭉 얘기를 하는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절대로 종과 종 사이에 변이는 없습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그림을 그려서 찰스 다윈이 얘기한 것을 쭉 설명하는데 인간의 기원은 그러면 어디냐 봤더니 그럼 결국에는 또 세포예요.
그 결국에는 또 얘기하는 게 이런 원숭이에서 뭐가 변화됐다는 겁니까? 사람이 됐다는 걸 또 설명하고 있어요. 분명히 앞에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까? 된다고 했습니까? 아, 분명히 자기가 입으로 안 된다고 얘기를 해놓고 나중에 무슨 그림을 하나 그려놓고 설명을 하면서 그러면 인간은 어디서 왔느냐 뭐 진화 얘기 쭉 하면서 또 결국에는 그 이야기를 비스꾸무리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거는 모순적이잖아. 제가 혼자 생각할 때. 저 진짜 모순이잖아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분명히 그게 아니라고 설명해놓고 그래서 우리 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진화론은 진화론이 아니니까 절대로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얘기해놓고 나중에는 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듣고 있다가 그, 그 패널로 나온 사람들이 다 듣고 있다가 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어요. 저런 모순이 어디 있냐고. 앞에서는 안 된다고 얘기했다가 나중에 가니까는 결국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그렇게 됐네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이 진화론은 지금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잖아요. 지금이. 이십일 세기 과학이 모든 바탕들이 다 무엇으로 되어 있는 줄 아십니까? 다 진화론으로 되어 있어요. 진화론이 아니면 과학을 설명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모든 것들이. 심지어는 어, 좀 더 나가면 이런 생각들까지 합니다. 이 컴퓨터가 이렇게 되는 것도 다 진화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진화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어, 올해 우리 이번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과학기술부 장관인가요? 그 장관 한 명이 어, 이제 내정이 돼서 청문회 과정에서 이분이 창조과학자였어요. 어, 유명한 창조과학자였습니다. 근데 창조과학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과학기술부 장관이 될 수 있다 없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청문회 과정에서. 그래서 물었어요. 청문회에서 뭐라고 물었냐면 당신은 그러면 창조론을 믿느냐 진화론을 믿느냐 그랬더니 자기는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창조론을 믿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과학기술부 장관이 될 수 있느냐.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그 사람이 잘렸어요. 청문회를 통과하지 못해, 그러니까 창조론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청문회를 통과하지 못해서 장관이 못했어요. 장관이. 실제로 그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졌다니까요, 여러분. 이 문재인 정부 안에서. 얼마 전의 일이었어요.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의 일이었어요. 이게 뭐 이 년밖에 안 된 일이니까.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요. 그렇, 그토록 사람들이 맹신하고 있는 진화론이라는 진화론을 설명하는 그 과학자가 진화론은 이게 아닙니다라고 얘기해놓고서 어, 솔깃하게 얘기해놓고서 마지막에 나중에 가니까 전부 다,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는 말은 결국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사고와 인간이 갖고 있는 생각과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가치관들은 애초부터 무엇에 빠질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까?
모순에 빠질 가능성이 많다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생각들, 우리가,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들, 그리고 세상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은 자기 모순에 빠질 수 있는, 뭐라 그럴까요? 이 모든 가능성들을 다 열어놓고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에 이게 경제 문제 때문에, 보복 문제 때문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이 얘기가 맞는 것 같고, 저기서 여러분 이렇게 들어보면 이 이야기가 맞는 것 같으시죠? 그럼 도대체 어디가 진실일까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이게 진짜다고 얘기를 믿고 있지만 실제로 거기에 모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자, 이쪽이 진실이라고 믿고는 있지만 사람들은 이쪽도 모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순이 있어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인간들의 판단과 인간들이 경험하고 있는 상황과 모든 것들에는 오류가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모순에 빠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는 게 다 보는 게 아니고, 우리가 판단하는 게 판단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경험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조금 다른 측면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영국의 경제학자이기도 했던 어, 아담 스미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국부론을 이렇게 지었던 사람인데요. 이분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보이지 않는 제삼의 손을 이야기했어요. 예, 물론 이게 경제학으로 이야기한 거긴 하지만 이 아담 스미스가 처음에 얘기했을 때 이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소비자가 있고 생산자가 있고 국가가 있으면, 그죠? 생산자 뭐 이렇게 다 있으면 그 모든 것에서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다라고 얘기했던 그 의미는, 첫 번째 의미는 뭐였었냐면 이게 누구의 손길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누구의 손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삼의 손, 보이진 않지만. 이게 이 아담 스미스가 신학을 전공하신 분이시거든요. 이게 목사님이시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분이 얘기했던 제삼의 손이라는 것은 사실상 하나님의 손을 의미하는 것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인간이 이렇게 정하고 저렇게 정하고 이렇게 정하고 이렇게 정한다 할지라도 실제로 그 모든 것들을 정하는 제삼의 우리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끌어가는 힘이라는 그 힘은 누구의 힘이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힘이 존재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을 말씀을 제가 하면서 왜 이런 뭐 어려운 이야기를 처음에 이렇게 한 오랫동안 제가 말씀을 드리냐, 이 새벽에. 오늘 여기에 보면 발락과 발람이 누구를 저주하기 위해 모였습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수많은 모압 사람들과 많은 사람들이 모압 평지에 지금 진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이 저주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들의 방법대로 제단을 쌓고 자신들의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수많은 과정들과 수많은 일들과 수많은 노력들을 통하여서 자, 이제 뭐만 하면 되는 겁니까? 발람이 입을 열어 이스라엘을 저주를 하면 저 모압 평지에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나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꼬꾸라질 것이다. 누가 그렇게 생각한 겁니까? 발람도 발락도 수많은 모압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그때 다 누구의 생각이 맞나요? 지금 지금 발람이 발락이라는 왕이 모압 왕이 그러잖아요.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당신이 저주만 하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데? 다 죽는데. 당신이 저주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는데 이제 당신이 입을 열어서 저주만 쏟아내면 이 사람들이 다 죽는데, 아니 거기서 갑자기 발람 당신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면 어떡하느냐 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발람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저주를 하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저주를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과정은 다 저주하기 위한 것들을 만들어놨죠? 모든 것들이 저주로 몰아가고 있죠? 모든 상황들이 다 이제는 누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이건 명백합니다. 세상은. 지금 누가 저주를 받았습니까? 이미 그 사람들 속에는. 발람이 뭐만 하면 되니까. 이스라엘 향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러기만 하면 되니까 이제 게임은 끝난 거예요. 다. 모든 것들이 다. 그런데 갑자기 그 상황 속에서 그 발람을 주장하고 계셨던 분은 누구셨나요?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그곳에 모여있던 수많은 모압 사람들과 발락과 발람을, 발람을 비롯해 수많은 사람들은 지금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겁니다. 자기는 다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모든 것들이 저주로 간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그 순간 복과 저주를 정하시는 분은 모압 왕도 아니고 모압 고관 대작도 아니고 입을 열어 저주를 하려고 했던 발람도 아니었던 거죠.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생각들과 세상의 과정들과 모든 판단들과 모든 것들이 다 저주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오직 복과 저주를 실제로 주관하고 계셨던 분은 누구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릴까요? 진화론이 이거다 저거다, 생명이 이렇게 만들어졌다 저렇게 만들어졌다, 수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수많은 얘기를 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보고 웃으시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요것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게, 이게 세상이 맞는 길이다, 저게 세상이 맞는 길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비웃으시는 겁니다. 왜 비웃으시는 줄 아십니까? 그걸 결정하는 분은 과학자도 아니고 경제학자도 아니고 정치인들도 아니고 세상에 잘난 고관 대작들도 아니고 왕도 아니고 무당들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으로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시죠. 여러분들의 생각에 그리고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삶의 모든 모습들 속에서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지금 이 당한 이 일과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경험해봐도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일과 내가 걸어가야 될 삶의 모든 모습들은 아무리 봐도 이거는 아, 너무 힘들겠다. 혹은 아, 이건 되겠구나. 여러분, 그 결정이 세상이 하는 것 같아 보이고 우리가 하는 것 같아 보이고 모든 것들이 환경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나 여러분, 우리의 이때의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져야 되는 겁니다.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모든 것들이 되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겸손하셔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왜 그렇을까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일이니까. 반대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순간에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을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계속 우리가 이제 이 그 민수기를 통해서도 그렇고 요즘에 주일의 말씀을 통해서도 그렇고 계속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아주 명확한 주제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여러분들 우리의 판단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아무리 봐도 아, 당신은 안 될 것 같아 라는 상황이라 할지라도요, 그 상황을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저주를 받는 상황이라고 해도 입을 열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거든요. 아니, 저, 복을 받은 사람들은 저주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복받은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복된 건지 몰라요. 오늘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겁니다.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너는 안 돼, 너는 가망이 없어, 너는 힘들어, 너 모습을 봐라, 너는 어려워, 너는 안 될 거야. 아니, 객관적으로 우리가 세상으로 봐도 과학적으로 봐도 정치적으로 봐도 경제적으로 봐도 모든 것들이 다 안 되는 것처럼 세상이 쏟아부어 우리를 향해 저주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저주받을 인생들이 아닙니다. 왠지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나의 아빠이시고 그분이 나를 인도해 가시고 보이진 않지만 언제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가시며 그분이 가는 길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필요하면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물을 반석을 내시는 하나님. 비록 광야의 길이지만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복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을 향해 주님이 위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세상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어제도 우리가 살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어, 판단을 여러분들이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 주님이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오늘 당장 하늘이 무너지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여러분 가장 중요하신 당신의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아낌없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십니까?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주셨으니 이는 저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거나 저주하거나 패악하거나 쓰러지거나 넘어지거나 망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영생을 얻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복받게 하시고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